북한 김정은이 10일 노동당 창건 75주년 기념 열병식에서 착용한 손목시계는 1,400만원대 스위스 명품 시계인 것으로 11일 파악됐다. 고가의 시계 등 사치품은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대상이다. 일부 한국 매체가 편집 없이 국내에 전면 중계한 북한의 조선중앙TV를 보면 김정은이 이날 열병식 연설에서 인민들에게 재난을 이겨내자며 울컥하며 안경을 벗고 눈물을 훔치려 할 때 살짝 들린 그의 왼쪽 소매에선 금빛 곡선형의 시계태가 번쩍였다. 본지 취재 결과 스위스 IWC사의 포르토피노 오토매틱 제품이었다. 이날 김정은이 찬 시계는 베젤 비율, 로고의 생김새가 포르토피노 오토매틱과 일치했다. 시계 날짜 창의 위치와 로고 모양 등도 IWC 제품과 판박이었다. 이 제품은 11,700 스위스 프랑 상당이다. 노동당 39호실 유럽 파견원이 김정은을 위해 밀수해온 것으로 추정된다. 김정은은 지난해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 참관, 올여름 수해지 시찰 때도 이 시계를 착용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의 애용품으로 보인다. 대북 소식통은 경제난, 태풍 피해, 코로나 등 삼중고로 인민을 걱정한다며 울먹이던 김정은의 손목에서 인민의 생활과는 한참 동떨어진 금빛 시계가 번쩍였다면서 김정은의 울컥하는 모습에 그가 자비, 자애롭다는 식의 해석을 하는 것은 순진하거나 편향된 발상일 수 있다고 했다. 태영호 국민의힘 의원은 북한 인민의 고난에 눈물 지으면서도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대상인 고가의 시계를 차고 있는 모습은 지킬 박사와 하이드와 같은 양면성이 상황에 따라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다는 함의라고 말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등이 공개된 북한 노동당 75주년 열병식에 대해 실망감과 함께 분노를 나타냈다는 주장이 나왔다. 미국의 인터넷 매체 복스에서 외교, 안보 분야를 취재하고 있는 알렉스 워드 기자는 11일 트위터에서 소식통을 인용해 트럼프가 새로운 ICBM이 공개된 북한의 미사일 퍼레이드에 아주 화가 나 있다고 했다. 그는 트럼프가 복수의 백악관 관리들에게 김정은에 대한 상당한 실망감을 나타냈다고도 했다. 이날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연설에서 미국이나 새로운 핵무기를 언급하지 않아 수위를 조절했다는 평가를 받았다. 하지만 신형 이동식 발사 차량, 북극성 -4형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등 북한의 신형 전략무기가 대거 공개됐다.
이 때문에 김정은과의 개인적인 친분을 앞세워 대북 외교를 치적으로 내세웠던 트럼프 대통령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것이란 해석이 나오고 있다. 국민의힘 태영호 의원은 페이스북에서 트럼프가 지금까지 언급한 북한과의 외교 성과는 무의미하게 됐다며 대북 외교를 실패로 몰아가던 민주당 조 바이든 후보에게는 호재가 됐다고 분석했다. 트럼프 대통령과 백악관 등은 이번 열병식에 대해 현재까지 공식 입장을 내지 않고 있다. 미국 조야에선 이번 열병식을 놓고 분위기가 싸늘하고 트럼프 대통령의 대북 외교 실패를 탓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다. 워싱턴의 한 외교 소식통은 한반도 비핵화는 일어나지 않는 일이었다며 오히려 북한은 핵과 미사일 프로그램을 더 강화시켰고 제재에도 불구하고 무기 개발 역량을 꾸준히 길렀던 것으로 드러났다고 했다. 북한이 향후 대선 결과를 저울질하며 추가적인 압박성 카드를 보여줄 수 있다는 관측도 나왔다. 브루스 클링너 헤리티지 재단 선임연구원은 누가 미국의 차기 대통령이 되던 북한은 2021년에 새로운 ICBM을 시험 발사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북한은 10일 심야 열병식에 이어 퍼레이드까지 진행하며 전국 각지에서 몰려든 대규모 군중을 동원했지만 북한이 공개한 사진과 영상에선 마스크를 쓴 사람을 찾아볼 수 없었다. 북한은 그동안 코로나 바이러스 전파를 우려해 촉각을 곤두세우는 분위기였지만 노마스크로 진행된 이번 대규모 열병식이 코로나의 슈퍼 전파지가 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온다. 조선중앙통신은 노동당 창건 75주년 열병식이 10일 열린 직후 전국 각지 주민이 행진하는 군중 퍼레이드도 진행됐다고 11일 보도했다. 평양 김일성 광장에는 양강도, 평안북도, 남포, 자강도, 강원도, 황해도, 개성, 함경도 등의 주민들이 차례로 행진했다. 평양 시내에서는 차를 타고 거리를 내달리는 카퍼레이드가 이어졌으며 시민들이 꽃을 흔들며 환호하는 장면도 보도됐다. 조선중앙통신은 전국 각지에서도 당 창건 75주년을 기념한 각계각층의 경축 모임이 이어졌다고 전했다. 청년과 여민원들이 춤을 추는가 하면 웅변 모임이 열리기도 했다. 그러나 열병식에 참가한 북한군과 관중석의 관객들, 퍼레이드에 동원된 군중은 마스크도 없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모습이었다. 북한이 공개한 영상과 사진에선 군중들이 거침없이 함성을 지르고 환호하는 장면이 잡혔다. 빽빽하게 늘어선 관중석 주민들이 대화하는 모습도 있었다. 연설대 주변에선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비롯해 간부들이 가까운 거리에서 대화를 주고받기도 했다. 북한이 이날 노마스크로 대규모 행사를 개최한 것은 대외적인 과시적 성격이라는 분석도 나온다.
김정은은 열병식 연설에서 한 명의 악성 비루스 피해자도 없이 모두가 건강해 주셔서 정말 고맙다며 세상을 무섭게 휩쓸고 있는 몹쓸 전염병으로부터 이 나라의 모든 이들을 끝끝내 지켜냈다고 했다. 그러나 각종 외신과 전문가들은 이날 대규모 군중 집회와 관련해 몇 명의 감염자만 참석했더라도 북한에 치명적일 수 있다는 경고를 내놓고 있다. 코로나는 무증상이나 잠복 감염까지 완전히 통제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실제로 방역수칙이 전혀 지켜지지 않은 이번 열병식은 앞서 북한이 코로나 확산을 막겠다며 조선중앙통신과 노동신문 등을 통해 연일 방역 필요성을 강조해왔던 것과 대조를 이룬다. 이전에 공개된 사진에선 북한 군중들이 마스크를 착용한 사진이 대부분이었다. 비교적 한적한 야외 행사를 할 때도 마스크를 낀 모습이었다. 북한은 이번 열병식을 앞두고도 코로나 전염에 촉각을 곤두세우며 평양주재 각국 대사관과 국제기구 사무실에 노동당 창건 75주년 행사장에 접근하지 말라고 권고하기도 했다. 이와 관련 국민의힘 하태경 의원은 페이스북에 김정은이 우리 공무원을 살해한 것은 코로나 때문이라고 한다. 외부인에 의한 코로나 전파 우려 때문에 진단도 해보지 않고 총살하고 불태우기까지 했다는 것이라며 우리 공무원은 코로나 핑계로 죽여놓고 자신들은 따닥따닥 붙어 손뼉을 치고 눈물 흘리고 함성을 지르느냐고 했다.